자, 더 킬러스 확통. 오늘 61번입니다. 2021년도 수능 가형 이과 거 19번 문제입니다. 자, 33444가 있는 주머니가 있고 주사위가 하나 있대요. 근데 다음 규칙에 따라서 시행을 하는데 3이면 3번 던지고 4면 4번 던져서 눈에 합을 점수로 한대. 그래서 10점을 맞을 확률을 물어봤어. 그러면 뭐 이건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일단 뭐 두 가지로 나눠야지 뭐, 그죠? 3이 나올 확률, 3이 나오면 이거 확률은 6개, 여기 지금 보이죠? 5개 중에 2개니까 5분의 2의 확률이고요. 3이 나오면, 합이 뭐 해야 된다고? 3번 던지죠, 지금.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1회, 2회, 3회 합쳐서 10이 나와야 돼. 10이 나올 확률. 그러면 주사위의 눈이니까 우리는 1, 2, 3, 4, 5, 6을 쓸 수 있거든? 그럼 여기다 선생님 다 쓰면 되겠네요. 1, 1, 1, 1은 안 되죠. 1, 3, 6 뭐 이런 식으로 원세로 이렇게 다 써. 3개 더해서 10이 나올 확률. 경우의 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다 알죠? 지금 대답 못하는 친구들 있으면 안 되는데. 방정식이잖아. 잠깐 이거 다시 예쁘게 써놓을게요. 5분의 2고. 이런 거 확률 이렇게 써놓는 게 좀 편해요. 그러면 얘네 3개 합쳐서 뭐면 돼? 10이면 되는데 A, B, C가 지금 자연수해죠. 그럼 이거 A-1 플러스 그거 알죠? 이렇게 A- 이제 이 정도는 알 거야. 그죠? B-1, C-1에서 요 10에서 3 빼는 거. 그럼 이건 몇 H 몇이야? 얘는 당연히 3H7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있죠. 이거 지울게요. 이 정도 아는 거야, 우리. 앞에서 많이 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게 얘는 10이 되는 모든 자연수들을 쓴 거잖아, 얘는. 그죠? 근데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6까지죠. 7 이상은 못 써. 그럼 얘 다 더해서 10이 되는데 7 이상인 걸 쓴 거는 뭐 해야 돼? 빼줘야 돼. 그게 뭐야? 라고 그러면 1, 2, 7. 요거 못 쓰죠. 그 다음에 1, 1, 8. 8 쓴 거. 이거 두 가지는 못 쓴다고. 이해가시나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몇이야? 3팩토리얼 6가지. 얘는 3가지죠. 빼기 몇 해줘야 돼? 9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자연수가 제한이 되어 있는 거. 자, 그럼 얘는 9C인가요? 9C2 빼기 9니까 9, 4, 36 빼기 9. 그래서 27. 됐죠? 일단 확률은 나중에 이거에 3, 그러니까 확률 계산할까? 그럼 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5분의 2에 일단 아니죠. 5분의 2 곱하기 그 다음에 이거 각각의 확률들은 다 6분의 1이죠. 따라서 6분의 1의 세제곱인데 경우의 수가 아까 심에 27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해 가셨어요? 이거 계산해 놓을까요? 계산해 놓으면 이런 계산할 때도 그냥 어떻게 하냐면 이거 막 다 곱하지 말고요. 얘는 6, 6, 6이잖아. 그죠? 6, 6이 3승? 이라고 쓰고 6, 6, 6이라고 쓸까? 6, 6, 6, 그 다음에 2 곱하기 7은 3, 3, 3이잖아. 그죠? 여기 소인수분해를 좀 어느 정도 해놓으면 6은 물론 소인수분해는 아니지만 여기 다 약분되죠? 여기 다 2, 2, 2 이렇게 약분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또 하나 약분. 그러면 20분의 1. 이게 계산이 좀 편할 거야. 됐죠? 자, 두 번째. 4가 나오는 경우. 4가 나오는 확률은 5분의 3이고요. 3개였으니까. 4개 나오면 4번을 뽑는데 합쳐서 몇이어야 된대? 10이어야 된대. 그죠? 그럼 얘는 몇 H 몇이야? 이것도 자연수니까 4H 10이 아니라 4H 6. 자, 안 되는 거 있나요? 7을 써서 만든 거 안 되나요? 7을 써서 만든 건 1, 1, 1 이거 하나죠. 8은 안 되지. 8 써서 10을 만들려면 0이 들어가잖아. 그죠? 뭐 1, 1, 0 이런 건 없다고 우리 자연수니까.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빼면 돼. 그죠? 그래서 빼기 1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9, C, 3, 아 1이 아니죠 이거. 자, 요런 게 몇 개예요? 요런 게 자리 바꾸는 거 4개를 빼야 돼요. 그죠? 빼기 4. 9C3은 9, 8, 7, 3, 2, 1이니까 약분하고 약분하면 84. 빼기 4니까 80. 그죠? 그럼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자, 5분의 3 곱하기 이번엔 6분의 1의 4제곱이죠. 4번 했으니까. 그 다음에 아까 80. 자, 계산 하시면 마찬가지로 5, 3에다가 6, 6, 6, 6. 자, 80인데 80은 어차피 소인수분해 안 해도 돼. 이렇게 약분되잖아. 이거 16으로 약분되죠. 그죠? 그럼 요거 하나 약분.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약분. 그죠? 그럼 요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더 약분. 2, 3은 6, 2, 4, 8. 아, 또 약분되네요. 그죠? 약분. 아, 약간 심해. 이렇게 약분할 거야. 8이랑, 아, 약분합시다. 2, 3, 4. 약분하면 2, 3, 이것도 약분하면 3. 아, 복잡해. 몇이야? 확률은 27분의 1이네요. 그죠? 뭐 이거 계산이야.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해보세요. 그냥 다 곱한 다음에 약분해도 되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아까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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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더하면 20분의 1 더하기 27분의 1은 540분의 20 더하기 27이니까 47. 그래서 저희 정답 5번이 정답인 문제죠. 오케이. 이건 방정식의 해로 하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오케이. 중복조합이 섞인 문제였던 거죠. 독립시행률인데 중복조합으로 경우의 수를 찾는 그런 유형의 좋은 문제입니다. 자, 정리하세요. 안녕.